캠핑을 한 번도 안 다녀봤다 이거지. 그게 이너. 이 자리는 특별히 안나를 위해서 여기를 줬어. 그래서 계속 땡겨온다 얘가. 거기. <laughs> 역시 저희 칠공칠 후배입니다. <laughs> 소개 소개 소개.
공육 년도에 입대를 해서 은하 선배님이랑 같은 부대에서 생활을 같이 못 해봐서 너무 아쉬워서 이번 기회에 신청해서 같이 한번 캠핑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laughs> 아주 특전사에서 예, 얼짱으로 소문난. 아, 그런 거 하지 마?
네.
그렇습니다. <laughs> 나 나머지 네가 해. <laughs> 안에 텐트는 그렇게 크진 않나 봐요?
네.
네, 팩, 팩망치 따로 있어요.
아, 그럼 마련하지
아니, 이 도끼라도. 혹시 이 캠핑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느낌 살짝 드십니까?
조금 살짝 일단 일 박 이 일 동안 지켜보면 꼭 꿈이에요.
<laughs> 김해에서 오셨어요? 아침 일찍 나셨어요?
저 어제 어제 와가지고 충주 구경 한번 하고 오늘 장 봐가지고 왔어요.
오, 음, 여기 다 치셨나봐요. 네, 안녕하세요. 어, 뭐 방송하시나봐요? 안녕하세요. 은하캠핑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네.
<laughs> 인사도 해주시고.
종종 이렇게 나오세요? 자주 안 나오시는데? 어, 그 나오니까 어떠세요?
아, 좋아요.
그죠? 여기 또, 아니, view가 좋잖아요.
지가 너무 좋아.
네. 원래 두 분이서 같이 같은 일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와이프가 사업을 하고.
물이 훨씬 더 조그만데?
근데 영상에는 엄청 크게 나와요?
영상보다 훨씬 작아요.
좀 잘 좀 찍어달라고. 네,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은하 캠핑을 운영하고 있는 박은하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모시고 이렇게 캠핑을 하게 돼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고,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고, 자, 지금 모이신 분들 다들 어색하실 것 같은데 먼저 소개, 간단한 소개하면서 이렇게 서로 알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배우 활동하고 있는 연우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옆에는 저희랑 배우 생활을 같이 오랫동안 하고 있는 저희 선후배 관계고요.
배우 생활하다가 지금은 어, 아이들 연기도 가르치고 원래 안무 감독으로도 어, 활동을 하고 있는 김상춘이라고 합니다.
뮤지컬을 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저도 배우 활동하고 있고 지금 시월에 필라테스 센터를 지금 오픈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필라테스도 같이 하고 있어요. 저 이하경이라고 합니다.
와, 거기에서 필라테스 강사를 할 예정이고요.
뭐라고?
저는 거기서 그 실무를 담당하겠습니다.
아, 네, 한가족이에요.
네, 아마 운전은 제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도 또 많은 활동도 티비에서 또 많이 뵙도록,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되게 낯이 익은 거예요. 어디서 봤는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말씀하셨어요. 그 익은 데이 그 웹, 웹 예능이죠? 헬위크라고. 그 중에서 맨 첫 번째 탈락하신 분.
맞아.
와. 메일이 막 왔었는데 보니까 저희 후배인 거예요. 쳐다도 못 보는 그 있죠. 레벨 차이죠.
임시연입니다.
저희 장인어른은 특전사 조상이세요.
원주에서 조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결혼을 하니까 또 이렇게 캠핑 자연인이 되고 싶은가 봐요. 남자분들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와도 또 우리가 이렇게 만나고 즐겁게 이야기 나누는 이 시간만큼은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경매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경매를 하는 그 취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들으셨어요?
네.
네. 어, 들으셨어요?
네.
네. 그럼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괜찮겠어요, 우리 배우님들? 뮤지컬 배우님들.
남친이?
두 개 가지고 올라가 같이. 같이 올라가.
아니, 이렇게 무대에 서시는 분들이 부끄러워하시면 어떡해요?
근데 그
아, 물품이 물품이 부끄러워서 그래요. 물품이. 다른 게 아니라 지금 물품이 부끄러우니까. 캠핑을 다니다 보면 피부 관리를 잘 못해요. 그래서 그 피부 관리를 잘 하라고 밑밥 깔겠습니다.
아니, 토너밖에 안 들고 와가지고 부끄러워요.
어떤 건지 자 소개 먼저 소개해.
아, 이거 네, 아 이거는 이제 메디큐브 이 제품이고요. 이제 토너인데
자, 토너 시작가 삼천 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 오천 원! 바로 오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어떻습니까? 육천 원!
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만 원!
오!
자, 더 없으십니까? 만 원? 우리 좋은 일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 낙찰!
그래갖고 어, 제가 결혼한 지 이제 딱 일 주년 되는데 제가 지금 요즘에 와이프랑 이제 캠핑을 좀 다니기 시작했어요. 이거를 딱 한 달 전에 구입하고 딱 한 번 썼습니다. 정말. 야, 이거는 야, 이거 약팔로 나온 거 아닙니다. 예.
어?
물통이에요. 정확히 제가 아마 한 삼만 원 후반대에 샀습니다. 정말로 한 번밖에 안 썼습니다. 자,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어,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칠천 원!
칠천 원 나왔습니다. 칠천 원.
거저 가져가시는 거예요, 지금.
팔천 원.
팔천 원.
팔천 원 나왔습니다. 팔천 원.
구천 원.
샤워 좀 하- 구천 원! 구천 원 나왔습니다. 구천 원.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너무 뛰고 만천 원?
예.
만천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불호이요, 만 삼천 원.
만 오천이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만 오천 원.
당근마켓에서 제가 이만 원에 받습니다. 네.
이거 그냥 만 오천 원에 사서 당근 내도 이만 원. 더 없으신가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역시 불 붙었습니다, 지금.
아니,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만 팔천 원 하겠습니다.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자, 만 팔천 원! 낙찰!
낙찰!
자, 어, 잠깐 여기서 혹시 우리 사인 필요하신가요? 사인?
저희 뭐 들어가서 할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텐트는 저희 집 베란다에 좀 오래 있었는데 몰래 아버지 몰래 열어봤는데 깨끗하고 새 거더라고요. 안 쓰셔가지고 제가 일단 아버지한테 말씀은 안 하고 이렇게 갖고 왔고요.
자, 한 번에 펼칠 수 있는 야전 침대.
어머나, 어머나.
와. 자, 시작가 얼마?
다 해서 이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만 원.
이만 삼천 원!
자, 이만 삼천 원 나왔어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자, 텐트와 야전 침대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원 나왔습니다. 삼만 원. 자, 야전 침대와 텐트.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텐트와
오!
자, 갑자기 사만 원. 사만 원 올랐습니다. 사만 원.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괜찮겠어요?
사만 원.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사만 삼천 원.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빨리 더 빨리.
빨리 비 맞습니다. 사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사만 육천 원.
내가 가격 되겠다.
사만 칠천 원!
큰손, 큰손이 사만 칠천 원.
오만 원.
와.
네?
오만 원.
아, 오만 원? 오만 원? 자, 오만 원! 낙찰!
아, 가져오신 거.
와. 감사합니다. 예?
네.
네. 바로 가는 겁니까 이거?
네.
저 오만 원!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경매 우리 큰손 언니 덕분인 것 같아요. 네, 지금 바람장애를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섭외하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정말 필요해서 그런 거죠. 그리고 우리가 좋은 일에 쓰겠다고 하니까, 네. 마음 너무 좋습니다. 잔잔히 듣기 좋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 잔잔히 나오는 오르골 경매 진행을 할 건데요.
만 원.
오르골 만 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매 시작합니다. 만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자, 여기 경매 붙었는데요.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시원아? 시원아? 시원이 어린이? 아, 오르골 집에 있어.
저번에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네.
하울의 움직이는 성 없을걸?
이만 원이요.
네, 이만 원 나왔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갑자기? 네? 네?
사만 원.
사만 원이요?
아,
사만 원? 낙찰! 혹시 사만 원에 네, 직접 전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아,
네,
어머나, sweet sweet.
아, 네. 오늘 제가 가져온 거는 감히 값어치로 매길 수 없는 건빵을 가지고 나왔고요. 여기 박중사님이나 남성분들은 다 아실 텐데 하나 더 가져왔는데 이거는 이제 캠핑 용품인데 랜턴입니다. 네. 근데 메인은 요게 아니고 건빵이고.
건빵을 사시면 네, 랜턴, 랜턴 나온다.
네, 랜턴 이렇게 네, 예전에 사놓고 안 쓴 건데.
자, 건빵 사시면 이 랜턴까지 따라갑니다.
오천 원부터 가겠습니다.
칠천 원.
팔천 원.
만 원.
만 원. 네, 솔직히 지금 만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네?
아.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네.
만 칠천 원.
엄마 아빠랑 얘기하고 해야 돼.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건빵 좋아하시나 봐요.
그만해 임마.
시원이 인정합니다. 시원이 인정합니다. 얼마 시원이 얼마?
그만해 임마.
아.
삼만 원. 네, 건빵 두 봉지 삼만 원.
이게 메인입니다.
네, 자, 건빵 두 봉지에 사만 원 나왔습니다.
사만 원 나왔대. 사만 원 나왔대. 사만 원 나왔대.
오늘 제작진 야식입니다.
아, 또 불에 구워 먹으면 맛있습니다.
아, 제작진이 사시는 거야 지금?
따로
제작진이 사시는 거야.
제작진에서 지금 건빵 두 봉지 사만 원 나왔습니다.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
랜턴을 많이 좋은 거예요?
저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이요? 저 잠깐만 일로 와봐요.
건빵 사만 오천 원 좋아.
좋은 거야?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사만 오천 원.
눈물의 건빵.
없으세요?
네.
눈물의 건빵, 네, 추억의 건빵 사만 오천 원. 자, 사만 오천 원. 더 이상 없으시면은 낙찰.
낙찰!
저거 이거 마트에서 대략 한 팔만 원 정도 줬습니다.
예, 좋은 거예요.
네, 글러브 좋은 거 메디 세트나 네, 글러브고요. 마감합니다. 이만 원, 이만 원, 낙찰. 어, 자, 밑에는 이렇게 수납 바구니까지 들어있는 자, 삼 단 선반 오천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육천 원.
육천 원. 얼마요? 오천 원. 아, 육천 원 나왔습니다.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자, 삼 단 선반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이면은
이지하지.
계속 당근 생각만 하고 있어.
솔직히 당근 가도 요거 한 삼만 원이면 아마 살 수 있을 거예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낙찰.
오!
미술 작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 미술 작품.
네, 힐링할 수 있는 우리 아들이 그린 거고요.
아, 그렇게.
네, 만 원부터.
네?
만 원부터.
죄송합니다.
네?
네, 저희가 선물로 받은 건데 커피 머신이고 안에 커피도 들어있어요.
원두까지 들어있다고요?
네, 아, 이거 캡슐로 되어 있는 네, 그래서 이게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캡슐로, 캡슐로 되어 있구나.
한 번도 안 쓴 거고, 그래서 저희는 시작가를 이만 원에 시작하겠습니다.
이만 원에 지금 돌체 구스터를 잠깐만 여기서 하, 확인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좋은데 쓰는 거니까.
박스만 돌체 구스터가 아닌가. 안에 내용물은 혹시. 자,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돌체 구스터 캡슐 커피 머신. 자, 시작가 이만 원. 삼만 원 나왔습니다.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어머 언니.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아니 우리 형님 잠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백만 원.
와.
육만 원? 육만 원? 네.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칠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자, 더 없으시면은 자, 칠만 원에 낙찰!
올 사람이 있으면
야, 경매 행사가 끝났고요. 지금까지 모인 이 금액들은 저희가 그대로 네, 플러스해서 그러한 아이들 그리고 어려운 곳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뜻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녁 식사 준비도 하셔야 되고 네, 본인 각자 텐트로 돌아가셔서 저녁 식사 하시고 우리 저녁에 또 이 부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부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